시편 삼십칠 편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아멘. 아멘. 자, 삼십칠 편을 시작하면서 그 일 절에 그랬지요. 악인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고 그들의 잘 되는 것 때문에 너무 시기하지 마라. 음, 풀처럼 쉬 사라질 것이다. 아마 다윗은 그가 이제 까닭 없는 어려움을, 고난을 겪으면서 그 하나님을 경험한, 아, 사울왕에게 한 십 년 그렇게 쫓겨다녔지요. 그리고 또 이제 밧세바를 범한 사건 때문에 아들이 아버지를 반역하고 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아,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기 시작하는 다윗 늘 하나님 경외하는데 꼭 죽을 것 같지만 안 죽더라. 꼭 붙잡힐 것 같지만 그렇지 않더라. 왜 그런가 봤더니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더라. 꼭 죽을 것 같고 망할 것 같은데 어, 배후에 계신 하나님이 건져내고 건져내고, 어, 그런 역사들이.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셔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요? 우린 본래 다 마귀의 자녀였습니다. 근데 내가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마음의 주로 모셨더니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모잖아요, 부모. 그러니까 내게 맡겨진 자녀들을 잘 길러보려고, 잘 길러보려고, 그리고 어쨌든 잘 좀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애를 쓰잖아요. 부모의 소원이 뭐지요? 자녀 잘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뭐냐면 하나님 백성들을 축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우리는 야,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때부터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영원한 천국 가는 거예요. 근데 악인들은 뭐냐면 하나님이 마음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마귀가 그들의 주인이지요. 이게 의인과 악인입니다. 계속 다윗이 뭐라면 의인의 삶은 이렇고 악인의 삶은 이럴 것이다. 하나님이 주인된 삶, 하나님을 모신 의인과 하나님이 없는 마귀가 주인된 악인들의 삶이 어떤지 잘 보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데 내가 하나님 자녀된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그리고 내 인생은 하나님 책임져 주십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그래도요, 그래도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다 걸음을 정하시고 내 가는 길을 주께서 인도하십니다. 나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다 예비하신 그 길로 이끌어 가시는 거지요. 이사야 사십삼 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너를 지명해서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야. 내가 너를 지명해서 불렀어. 내가 너를 만들었어. 너는 내 것이야. 그러면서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고 불 가운데 지날 때에 불이 너를 사리도 못할 거야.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믿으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이걸 잘 모르고 사는 것 같아요. 아이고 하나님, 예수 안 믿어도 잘만 삽니다. 돈도 잘 벌고, 아, 예수 안 믿어도 뭐 잘만 애들 잘 됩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오래 가겠어요? 아니, 백 년도 못 가요. 우리는 영원한 세계를 바라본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날 동안도 내가 예수를 딱 내 주로 모신 순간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야. 내가 네 인생을 책임지지. 그러니까 진짜 강한 사람은 어떤 힘이 센 게 아니에요. 막 키가 막 이 미터는 되고 막, 하, 뭐 그게 진짜 힘 있는 게 아니고, 진짜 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이걸 아세요? 그래서 바울이 뭘 발견했냐면 육체의 가시가 없어지기를 세 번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렇게 육체의 가시 때문에 설교하다 막 거품 물고 쓰러지면 하나님 망신 내 망신 아닌가요?
이거 좀 없애줘요. 세 번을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니까. 네가 약해야 내가 너를 도와주지. 네 힘으로 다 하면 나는 필요 없잖아. 잘 생각해봐요. 내가 약해야 애들이 막 이제 한 발짝 두 발짝 걸을 때 엄마가 막 이러고 있으면 하, 쟤 쓰러 뛰어다니면요 쳐다보지도 않아요. 하나님이 나를 가장 이렇게 막 감싸고 하는 그때가 좋은지 아니면 내 힘대로 살아가는 좋은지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붙들어주는 그 은혜 속에 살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새벽에 나왔잖아요. 하나님, 오늘 내 힘으로 살 수가 없어요. 이 험난한 세상을 내 힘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진짜 강한 거지. 여러분, 이 나무가지가 잘리면요, 그건 끝난 거예요. 붙어 있어야지. 주님 안에 붙어 있어야지. 그래야 영양분이 공급돼서 자라기도 하고 열매도 맺는 거예요. 이 잘라져 버리면 아이고 내 힘대로 삽니다. 내 멋대로 삽니다. 그건 끝난 거예요. 오늘 말씀 잘 보세요. 악인과 의인을 비교합니다. 악인과 의인을. 악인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의인들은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이에요. 읽어봐요. 오늘 십이 절이죠. 악인이 의인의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 꼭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와 자기들과 별 상관도 없는데 가장 교회를 미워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핍박하고요. 이게 악한 사람들, 하나님 없는 사람들이에요. 악인이 의인 치기를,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인 사람들을 그렇게 치고 어떻게 하면 저들을 망하게 하나. 그리고 막 이를 갈아요. 읽어보세요. 십삼 절이죠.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그러나, 그래 계속 오늘 이렇게 한 절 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악인들이 곧 망할 텐데 이놈아, 네가 그래봐야 소용없어. 너 곧 끝나. 주님 말씀하지요. 그렇게 의인들을 핍박하고 의인들을 죽이려고 그러지만 하나님 딱 아이고 뭔 짓 하고 있냐. 비웃으신다, 비웃으신다. 네 끝날이 다가왔어. 또 읽어봐요. 십사 절이죠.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참 이상해요. 바르게 살려는 사람들을 그렇게 미워하고요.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 막 짓밟아요. 이게 악인들이 하는 짓인데 읽어봐요. 십오 절이죠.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라 그랬어요.
정직한 자를 겨눈 그 활이, 칼이 지 가슴을 찔러버릴 것이고 그 활은 부러진다는 거예요. 누가 하시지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백이 하나도 없지만 진짜 큰 백이 있거든요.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세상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뭐 감옥에 갇혀도 찬송하고 기도하고 매일 맞아도 뭐, 아무, 왜 그러지요? 최고의 백이신. 근데 참 어리석은 사람들은 세상 백 하나 청와대 누가 안다고요? 금배지 하나 붙이면 세상 오만 방자하네요. 내년이면 끝날 텐데. 참 어리석은 인생들이에요. 하나님이 최고의 백입니다. 오늘 말씀하지요? 그렇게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막 그 무시하고 정직한 자를 그런데 그 칼이 지 가슴을 찔린다는 거예요. 읽어봐요. 십육 절이죠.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그랬어요. 네가 정직하게 버는 게 낫지 그렇게 소유 빼앗은 거 그거 다 날라가 버려. 하나님 보실 때 의인의 적은 소득이 더 낫다는 겁니다. 읽어봐요. 십칠 절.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그러니까 최고의 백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하나님 붙들어주는 겁니다. 믿으시지요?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진짜 감사해야 되는 게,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을 제가 알게 됐고요. 예수님을 진짜 내 마음속에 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셨어요. 제 인생은 하나님 책임지십니다. 세상은 그렇게 우리를 핍박하고 예수님의 사람은 그렇지만 걱정이 없는 것은 그러나 주께서 보호하시고 그러나 주께서 붙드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허락하지 않는 한 절대 죽지 않습니다. 믿으시죠? 죽을까 봐 걱정할 게 없는 거예요. 망할까 봐 걱정할 게 없는 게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안 되는 거니까. 잘 생각해 봐요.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안 된다는데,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살아가는데 하나님 나를 망하게 하겠어요? 절대 망하지 않지. 어려움 겪는 것은 나를 훈련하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거지요. 저는 요셉을 보면서 십칠 세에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어요. 그리고 보디발 장군 집에서 가정 총무가 되고, 아 이제 좀 평안한가 그랬더니 그 아내 때문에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갔어요. 술 맡아놓고 아니 꿈을 해석했더니 또 까마득 길어버렸습니다. 그런 세월이 십삼 년이었어요. 근데 삼십 세가 돼서 총리가 됐는데 몇 살에 죽었냐면 백십 세에 죽었습니다. 십삼 년 고생하고 팔십 년을 애굽의 총리로 살았습니다. 괜찮지요? 여러분 십삼 년 투자하고 팔십 년을 그렇게 산다면 해볼 만한 거 아닌가요? 아유, 고생 안 하고 그냥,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그렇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연단과 훈련 속에 다 그걸 경험하시고요. 그건 짧아요. 별거 아니에요. 하나님 팔십 년을 그렇게 부귀영화를 누리게 하시네요. 요셉의 말 한마디에 다 움직이게 합니다. 십삼 년에 그 훈련이 없었다면 그런 인생이 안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딱 하나님 백성을 살아갈 때 조금 고난이 오고 좀 어려움할 때 하나님도 얼마나 큰 힘을 만들려고 그럽니까? 얼마나 큰 복을 주려고 그럽니까? 그리고 다 기도하며 가십시다. 오늘 보셨잖아요. 악인들이 아무리 이를 갈아도 안 된다. 아무리 뭐 그래도 안 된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딱 보게 이런 어리석은 이 바보야. 비웃은다고 그랬잖아요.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십삼 절이죠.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다. 아이고, 끝난 인생인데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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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을 준비해야지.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보니까 참 그 금배지분의 바보 같은 게요. 내년에 이제 또 선거해요. 그럼 잘해야 뽑아주지. 기고만장하면 안 뽑아줘요. 어? 그러니까 바보 같은 것들이에요. 잘해야지 뽑아주지. 잘해야지. 하나님 웃고 계세요. 아이고, 언제까지 갈 줄 아냐? 너 얼마나 살 줄 알고 그러냐? 나이가 드시면요, 겸손하셔야 되고 입을 다무시고 주머니만 열으셔야 됩니다. 아멘 좀 해요. 예. 그래야 대우받지. 언제까지 살 것처럼 큰 소리 쳐봐야 왕따 당해요. 조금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악인들은 참 주제 파악이 안 돼요. 그리고 지 힘으로 살려고 그래요. 그러나 의인들은 하나님과 함께 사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책임져 주십니다. 그래서 걱정이 없는 거예요. 믿음을 사십시다. 하나님 백성으로 진짜 멋있게 살아가십시다. 이런 삶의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두 번째 십팔 절 시작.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그랬어요. 하, 잘 보세요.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신다는 얘기는 영어로 보니까 하나님의 돌보심 속에 살아간다. 의인들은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그 속에서만 하, 그 하나님의 돌보심을 살아가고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악인들의 것은 금방 사라집니다. 그렇게 속이고 빼앗은 거는요, 못된 짓을 벌은 건 금방 사라져버려요. 그런데 하나님이 축복한 것은 영원한 거고요. 또 보니까 십구 절에 그들은 환난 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한 날에도 풍족할 것이다.
그랬지요. 요셉이 총리로 있는 한 온 세상이 다 기근이 들어서 굶어 죽지만, 아니 요셉이 총리로 있는 한은 그 요셉의 가족들 안 굶었어요. 멋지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는 사람들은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고 환난 날에도 부끄러움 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보세요. 이십 절이죠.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라 그랬어요. 영어로 보니까 but, 그러나 악인들은, 의인들은 이렇게 보호받지만 그러나 악인들은 이렇게 연기처럼 쉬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를 바라봐야 되는지 가장 세상만 바라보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눈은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말씀을 좀 뚫어지게 보세요. 이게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대로 되는 겁니다. 이대로. 또 읽어봐요. 이십일 절이요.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악인은 강도예요. 악인은 보세요. 돈을 꾸어갔으면 갚아야지. 돈을 꾸어갔는데 안 갚는다는 거예요. 이 강도지, 강도. 이게 악인들이지. 근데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고 하, 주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십시다. 주는 인생이 되십시다. 맨날 꾸고 다니는 거지처럼 살지 말고, 악인들이 뭐라고요? 꾹 돈을 꾸어갔는데 갚지도 않아. 맨날 구걸하는 인생이고요. 의인들은 크, 베풀고 나눠주고 꾸어주고. 이십삼, 이십이 절이요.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당연한 거 아닌가요? 하나님이 축복하는 자가 땅을 차지하지 하나님 저주받은 자들이 땅을 차지하겠어요? 저는 미국을 가보면서 제가 동부 또 서부도 한번 가봤는데 참 부러운 게 뭐냐면, 야, 이렇게 넓은 땅을, 미국 사람들 참 넓은 땅을. 그리고 텍사스를 지나보니까 아니 길 옆에요 이렇게 방아찌는 틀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석유를 퍼올리는 기계들이에요. 즐비해요. 그냥 길 곁에 이렇게. 우리 석유 한 번 안 나는데, 아니 미국 땅은 어떤 땅인지 막 그냥 그런 게 널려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들의 조상들은요, 영국에서 신앙생활 잘 해보려고 하도 핍박이 심하니까 그냥 조금만 통통 배 타고 백두 명이 우리 하나님 잘 믿는 땅으로 가자. 그래서 배 타고 대서양을 건넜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거대한 대서양을 백두 명 탄 배가 간다는 거는 풍랑이라면 확 뒤집어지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 한번 잘 믿어보려고 그 배를 타고 플리머스항에 도착했습니다.
일 년 지났는데 배고프고 병들어 반이 죽었어요. 반이. 절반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농사에서 한 게 하나님의 교회를 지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잘하러 왔지 잘 먹고 살려고 온 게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 잘 믿으려고 왔다. 그래서 교회를 세우고 두 번째 농사지어서 학교를 세우고 삼 년째 자기들 집을 지었다는 거잖아요. 이게 청교도들이에요. 그 조상들이 세운 미국 역사가 오백 년 안 됩니다. 오백 년 안 되는데 세계 최강이에요. 뭐라고 말씀했지요? 신명기 이십팔 장에 삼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자들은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 말씀 되잖아요. 우리가 별로 가진 게 없나요? 이제 할 일은 뭐냐면 진짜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주인 되시면 하나님 세워주십니다. 저는 참 부러워요. 어, 지금 많이 타락하고 그랬지만 그래도 여전히 청교도들이 그 정신이요. 하나님 제일주의. 네. 역사가 우리는 오천 년이지만 거기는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그런데 세계 최강이에요. 미국을 이길 나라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그들이 똑똑해서? 아니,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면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겨주시고, 하나님 우습게 여겨요. 맨날 동성애 딴짓해요. 우상숭배해요. 망하지. 동남아를 가보세요. 네 번 농사를 집니다. 그냥 뭐 먹을 게 널렸어요, 과일이. 근데 엄청 가난해요. 불교로 쪄들었어요. 맨날 향 펴놓고 부처덩어리 섬깁니다. 안 되네요. 너무너무 이상하지요. 그렇게 농사를 짓고 그렇게 길마다 거리에 막 널렸는데, 열대과일이 널렸는데 왜 이렇게 못 살아? 못 살아요. 하나님을 경외해야지. 아멘이시지요? 잘 보세요. 하나님 누구를 축복하는지. 목숨 걸고 하나님 섬기는 자를 축복하십니다. 읽어봐요. 이렇게 되지요. 이십삼 절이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붙드심이로다. 그러니까 내 인생 가는 길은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붙들어 주십니다. 이렇게 써있는 이십오 절이요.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다. 하나님 경외하는 자가 버림 당하거나 그 자손이 망하는 꼴을 못 봤다는 겁니다. 이십육 절이요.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아멘. 야, 오늘 말씀 잘 기억하셔야 돼요. 악인들은요, 그렇게 강포하고 돈 꼬아 갚지도 않고 맨날 사람 죽이려고 그러는데 되는 게 없어요. 근데 의인들은 은혜를 베풀고 나눠주고 그러는데, 오늘 다윗이 말하지요. 내가 어려서 늙기까지 딱 지켜봤는데 의인의 자손이 거지가 되는 꼴을 못 봤다.
그들은 계속 구워주고 베풀어주는데 하나님께서 그 자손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더라. 다시 한번 읽어봐. 이십육 절이죠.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구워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아멘. 두 가지 하셔야 돼요. 복음을 전하셔야 되고 복음 전해서 영혼 살려야 되고요. 두 번째, 하나님 물질을 가지고 베푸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축복하는지, 이게 하나님 백성의 삶이에요. 부러우시지요? 근데 선택은 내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 믿어요. 가장 하나님 안 믿고요. 또 교회를 다녀도 너무 시원찮게 신앙생활해. 맨날 자기가 주인이에요. 교회 다니면서도. 그러지 말고 하나님 왕으로 섬기세요. 목숨 걸고 섬기세요. 하나님 책임져 주십니다. 너는 내 거야. 너는 내 거야. 내가 책임져 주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물 가운데 지날 때 절대 타지 않을 거야. 내가 너의 아버지지. 아멘이지요? 우리가 뭘 믿겠어요? 돈을 믿어요? 돈 날라가 버리는 거예요. 사람 믿어요? 금방 사라져 떨어져요. 하나님 믿으셔야지. 하나님, 내 삶의 왕이십니다. 오늘도 연약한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 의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도 잘되고 우리 자손들도 구걸한 인생이 없는, 구워주고 베풀어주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지요. 그렇게 살아가십시다. 이런 멋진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